안녕하세요. 우리펫입니다. 오늘은 조그만한 공주님 teacup 블랙탄 장모치와와 분리 소개해드릴게요. 치와와는 애완견 중에서 가장 작은 품종으로 용감하면서 호기심이 강한 견종이며 놀이나 장난을 좋아하고 질투심이 많아서 주인에 대한 독점욕이 강한 아이예요. 주인에 대한 애정이 많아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때문에 분리불안 증세를 보이기도 한답니다. 하지만 낯선 사람이나 동물에 대해서는 경계심이 있기 때문에 작지만 집도 잘 지키는 견종이에요. 장모종은 하루 한 번 정도 빗질로 이쁜 모발을 유지할 수 있고 미용 등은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장모종이 단모종보다 털이 덜 빠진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받거나 추위를 타면 몸이 덜덜 떠니까 최대한 따뜻하게 해주세요. 우리 블랙탄 장모치와와 분리는 애교 많은 아가로 활발하고 사람을 잘 따르는 아가입니다. 보면 볼수록 사랑스러워서 이름도 분리예요. 하하. 반려견 분양은 많은 비용과 시간, 사랑이 필요하다는 거 기억하시고 평생을 책임지겠다는 생각으로 분양 부탁드립니다.